오늘은 2025년 5월 18일 부활 제5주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방에서 유다가 나간 뒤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다. 이제 사람의 아들이 영광스럽게 되었고 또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하느님께서도 영광스럽게 되셨다. 하느님께서 사람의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셨으면 하느님께서도 몸소 사람의 아들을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이제 곧 그를 영광스럽게 하실 것이다. 얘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는 것도 잠시뿐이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그것을 보고 너희가 내 제자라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어느 종교든 교리가 있고 그 속의 핵심을 안다는 것은 모든 것을 깨닫는 것과 같을 만큼 중요합니다. 모든 것이 과정이 있고 형성될 때 배경과 환경이 다 영향을 끼치지만 핵심이라는 것은 변화하지 않고 거기서 모든 것이 출발하는 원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이 원리 혹은 진리를 깨닫는다면 어떤 시대와 상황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교에서 이 진리는 하느님이고 하느님에게서 모든 것이 출발하고 완성되지만 사람이 하느님에게서 직접 받은 것을 계명이라 합니다. 그래서 이 계명은 우리에게 지켜야 할 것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실천할 수 있고 살아서 하느님 안에서 살아가는 방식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새 계명을 준다. 구약으로 말하는 이전 우리는 이미 하느님에게 계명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십계명이라 부르는 모세를 통해 하느님이 직접 새겨주신 지킬 것이 대표적이지만 그 정신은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계명에 따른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근본이신 하느님을 알고 사람됨의 근본을 알게 하는 계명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느님은 이 계명을 잊지 않도록 율법과 많은 예언자들을 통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결국 외아들을 보내시어 이 계명을 새롭게 하셨습니다. 기존의 계명을 없애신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성하는 방법을 새롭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그것이 새 계명입니다. 어떻게 하면 이 사랑의 계명을 지킬 수 있는가입니다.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예수님은 신앙의 대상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보고 따라야 하는 모범이십니다. 하느님의 계명은 처음부터 우리에게 일방적으로 주어진 듯 느껴지지만 사실 하느님이 먼저 우리를 사랑하셨음에서 출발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느님이 아니고 늘 불완전하고 모자란다 말하며 죄에 기우는 것을 막는 것에만 급급했습니다. 하느님은 사랑을 가르치시는데 우리는 죄인이 되는 것만 걱정하고 죄를 짓는 것을 당연한 우리의 약점이라 가슴을 치는 것이 최선이었습니다. 그런 우리에게 하느님은 심판이 아니라 직접 사람이 되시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셨습니다. 대단할 것 없는 예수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며 우리에게 필요한 것에 모든 것을 다하는 최선의 사랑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우리의 나약함과 잘못에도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은 불가능하다 말하는 우리여서 하느님의 완전함은 힘들지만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은 우리도 가능한 가치였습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 사랑의 가치가 그리스도교에서 가장 중요한 계명입니다. 이 계명이 먼저이고 항상 가장 근본입니다. 주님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아니기 때문에 힘들다는 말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주님의 사랑이란 놀라운 기적으로 설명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우리의 일상에서 먹고 마시는 현장에서도 계속되었고 죄인들의 친구요 의인들 앞에서 생생한 진짜 의로움으로 나타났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언제나 가능했고 마지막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랑하는 것이 한 분이시고 전부이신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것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시는 하느님만 찾지 말고 지금 내가 사랑하는 이를 주님처럼 사랑하는 것으로 근본에 충실한 이의 말로 기도하고 손과 발로 정성을 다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